어디서 처음 보셨어요?
제일 처음 본 게 그 언론 시사회 때.
아, 네.
네. 근데 한 삼십 분 보다가 의자 밑으로 기어 들어갔던 것 같아요.
왜요?
민수라는 아이가 교무실에서 구타를 당하는 장면이 나오는데
음.
민수야, 너 선생님 마음을 몰라.
저는 그 현장에 있었어요. 그리고 그 씬의 끝에 등장해서
선생님,
박 선생님 왜 그러세요? 라고 대사도 있었고 그 씬의 모든 것을 다 알고 그 씬이 어떻게 촬영됐는지도 옆에서 다 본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아주 큰 스크린상에서 그 모습을 보는데 저는 영화 끝나고 난 다음에 사 개월 동안 그 안에서 있었던 것들을 전 개인적으로 제가 지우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.
무슨 일로 그러세요?
그래서 밤에 좀 두 발 뻗고 자고 싶고, 네. 그랬는데 한동안 잊고 있다가 관객 입장에서 앉아서 보는데 전 괜찮을 줄 알았어요. 제가 다 아는 내용이니까.
네.
근데 제가 느낀 것을 제가 봤을 땐 엄살을 부리는 건 아닐까라고 저 스스로도 생각을 했는데 처음 보는 관객들보다 저는 더 힘들었던 것 같아요.
아, 그렇죠.
네.
다시 들어가니까.
네, 다시 들어가니까. 난 도가니 속에서 이제 나왔다고 생각했는데 그 장면 하나로 다시 내가 글로 빨려 들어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,
음, 음.
그래서 제가 오죽했으면은 그 영화를 앞에 서서 홍보해야 되는 배우, 상업 배우의 입장에서 기자들이 다 앉아있는데 그 언론 시사회에서 제 첫 멘트가 영화 괜히 봤다라는 얘기를 했었어요.
네. 아, 네, 네, 네.
네.
음.
할, 사실 할 말은 아니거든요. <laughs> 투자하신 분들 입장에서 바라봤을 때는.
<laughs> 근데 이해되는 말씀이죠.
<laughs> 네.
예.
근데 진짜 그랬었어요. 네.
아.
그래서 그 뒤로 영화를 본 적이 없습니다.